앞서 전설적인 싸움꾼 시라소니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다. 김두한의 평생지기라고 얘기하는 김동회가 살아있을 적 시라소니와의 맞짱을 얘기를 한 적이 있다. 당시 시라소니는 싸움 실력은 당대 최강이었다. 김동회는 1949년 서울 명동극장 인근에서 시라소니와 맞짱을 뜬 적이 있다고 얘기를 했다. 그는 김두한과 김동회는 명동극장 옆 맥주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고 그 맥주집에는 당시 시라소니도 다른 자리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다. 술집에서 시라소니의 이북 사투리가 너무 시끄럽게 들렸고 김동회는 시라소니에게 조용히 술 마시라고 얘기를 했다. 시라소니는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 큰 키와 다부진 몸을 가지고 있는 김동회와 한판 붙게 된다. 김두한이 말려보려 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고 한다. 이미 김동회는 시라소니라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. 그래서 시비를 걸었다고 한다. 그렇게 시라소니와 김동회는 붙게 되고 김동회는 시라소니의 박치기만 피한다면 승산이 있었다고 했다. 김동회의 주특기는 유도였고 10여 분 동안 한치의 양보 없이 둘은 결투를 벌이게 된다. 하지만 두 사람은 결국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김두한의 중재로 다시 맥주집에서 술을 마시며 화해를 하게 됐다고 한다. 김동회는 살아있을 적 시라소니는 정말 대단한 싸움꾼이어서 결투를 벌이고 싶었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다. 김두한은 소문으로만 듣던 시라소니의 싸움 실력을 보게 되었고 그 후 김두한은 시라소니를 주먹 선배로 모시게 되었다고 한다. 하지만 김동회라는 인물은 사실 알려진 건 하나도 없다. 김동회는 김두한을 평생지기로 얘기를 하였다. 그러나 김두한은 생전 인터뷰나 회고록에서 김동회라는 이름은 언급조차 하지 않았다. 고인이 된 김두한을 팔아먹어서 살아온 사기꾼이라는 추측도 있으며 그 둘의 관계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큰 논란이 있다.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